너희들 내일 내려오니? 점심에 고기 구워 먹을 거니까 좀 일찍 내려와.
아, 네. 내일 일어나자마자 준비해서 바로 내려갈게요.
그래, 맨날 말은 일찍 내려온다고 하면서 막상 해 떨어질 때 다 되고 도착하더라. 이번에는 정말 점심 먹기 전에 내려와. 점심에 고기 구워 먹고 저녁에도 맛있는 거 해 먹자.
네, 내일은 진짜 일찍 내려갈 거예요. 그런데 어머님, 저녁은 친정 부모님이랑 먹기로 해서.
뭐? 2달 만에 내려왔는데 점심만 먹고 가겠다고? 너 지금 그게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해?
아니요. 남편은 어머님 댁에 있을 거고 저만 저녁에 친정 건너갈 거예요. 어차피 내일 둘 다 어머님 댁에서 자면 불편하니까 저는 친정에서 자려고요.
아니, 누가 그걸 맘대로 정해? 우리 집이 불편하긴 뭐가 불편하니? 어차피 남는 방도 있는데. 됐다. 내일은 내가 불러서 내려오는 거니까 우리 집에만 있다가 올라가. 아예 일요일 저녁까지 우리 집에서 같이 먹고 천천히 올라가라.
저도 내려가는 김에 친정 부모님 뵙고 와야죠. 어떻게 어머님 댁에만 있어요?
그럼 너희 부모랑 따로 약속 잡아서 내려오던가. 이번에는 내가 내려오라고 부른 건데 마음대로 가버리는 게 어디 있니? 그건 어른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허튼 생각 말고 이번에는 우리 집에서 놀다가 가.
주말에 거기까지 내려갔는데 친정 부모님 댁에는 가지 말라고요? 남편은 빼고 저만 다녀올게요. 그럼 아무 문제 없잖아요.
아, 그럴 거면 그냥 오지 마. 우리 집에 올 건지 아니면 너네 부모 보러 갈 건지 한 번에 딱 하나만 정해.
아니, 지난번에 어머님도 제가 친정 내려와 있을 때 빨리 어머님 댁으로 건너오라고 부르셨잖아요. 그때 뭔 일 났나 보다 싶어서 한밤중에 막 달려갔는데 치킨 시켰다고 먹고 가라고 하셨죠? 어머님은 제가 친정에 있으면 아무 이유 없이 오라고 부르시면서 왜 제가 친정 다녀오는 건 안 된다고 하시는 건데요?
그때랑 지금이랑 상황이 같니? 아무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정 너희 친정 부모가 보고 싶으면 다른 날에 따로 약속 잡고 내려와라. 이번엔 안 돼.
저와 남편은 직장 때문에 서울에서 살고 있고 친정과 시댁은 지방에 있어요. 남편과 저는 대학 다닐 때부터 커플로 지냈기 때문에 고향도 같고 서로 부모님이 사는 곳도 가깝지만 졸업하고 직장 때문에 서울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차로 운전하고 내려가기에도 너무 멀어서 그나마 KTX를 미리 예매해야 합니다. 명절에는 한 번 가면 보통 3일 정도 머물렀다 올라오는데 평소에는 자주 왕래하긴 쉽지 않은 거리죠. 모처럼 마음먹고 내려가도 당일치기는 힘들고 1박 2일로 주말을 전부 반납해야 하는데 문제는 어머님입니다. 저희가 멀리 살기 때문에 자주 찾아뵙지 못하는 건 항상 죄송하게 생각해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쩌다 한번 내려갈 때마다 친정은 가지도 못하게 방해하십니다. 친정에 일이 있어서 내려왔을 때도 무조건 시댁으로 오라고 떼를 쓰시고 시댁 일 때문에 내려가는 날에는 친정 근처에도 못 가게 하세요.
남편은 빼고 저 혼자 친정에 가겠다고 해도 절대 안 된답니다. 그렇다고 제가 시댁에 붙어 있으면 어머님이 저한테 잘해주시는 것도 아니에요. 애는 언제 낳냐, 옆집 누구 며느리는 용돈을 얼마씩 준다더라, 자식들이 연말에 해외여행 보내줘서 따뜻한 동남아에 있다더라 등등. 저랑 눈만 마주치면 듣기 싫은 소리를 하루 종일 하십니다. 저한테만 그런 것도 아니고 남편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남편도 자기 집에 가기 싫어하고 저도 어머님 댁 가기 싫어하는 악순환의 반복이었죠. 하지만 평생 안 보고 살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내려갈 때마다 엄청난 스트레스였어요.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서 김장하는 거 알지? 웬만하면 금요일 퇴근하고 바로 내려오는 게 좋은데. 미리 와서 놀다가 토요일에 김장하고 일요일까지 놀다 가면 좋잖아.
이미 기차표까지 다 예매해놔서 금요일에 내려가는 건 좀 무리일 것 같고 토요일에 일찍 내려갈게요. 근데 올해는 몇 포기나 하실 생각이세요?
김치? 글쎄, 아직 확실하게 안 정했는데. 많이 해봤자 뭐하니? 어차피 봄 되면 사다 먹으면 되니까. 우리가 20포기 정도, 그리고 너네는 10포기면 되겠지? 딱 그것만 하자. 너무 많이 하는 것도 힘들어.
아, 알겠어요. 그러면 토요일에 김장 다 끝나겠네요.
그렇겠지? 근데 그건 자꾸 왜 물어봐?
일요일에 저희 친정 부모님도 김장하신다고 하거든요. 제가 형제가 없어서 엄마 아빠 두 분이 하셔야 하는데 토요일에 어머님 김장 다 끝내면 일요일엔 저희 집 건너가서 김장하려고요.
그래? 이번 주 일요일에 김장하시겠대? 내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김치를 좀 더 해야 할 것 같다. 30포기에서 누구 코에 붙이니? 우리가 50포기 정도 하고 너희들도 20포기는 있어야 하잖아.
아니요, 그렇게 많이 해봤자 어차피 들고 올라가지도 못해요. 어머님, 아버님도 50포기를 해서 어떻게 다 드시려고요?
아니, 김치를 하면 우리만 먹니? 이모들도 나눠주고 이래저래 주위 사람들 맛보라고 한 포기씩 주면 50포기에도 모자랄 것 같아. 아무래도 일요일까지 김장해야겠다.
어머님, 지금 저 친정 못 가게 하려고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정말해도 너무하시네요.
내가 뭘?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우리 집 김장만 다 끝나면 언제든지 가도 된다니까.
그렇게 많은 양은 해본 적도 없는데 언제 다 끝나요? 저희 김치는 안 주셔도 되니까 어머님도 30포기만 하세요. 20포기 담아도 맨날 남는다고 하셨잖아요.
아니야, 이번에는 진짜 50포기 정도는 해야 할 것 같구나. 너희도 나중에 택배로 보내주면 되니까 20포기 해라. 절임 배추부터 빨리 주문해놔야겠네.
그럼 저희 부모님은 어쩌시고요? 저희 집도 김장하니까 도와드리러 가야 하는데.
시댁이 먼저지 너희 친정이 먼저니? 정 그러시다면 일요일에 우리 집으로 오시라고 해. 우리 집에서 같이 김장하면 될 거 아니니?
네? 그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왜? 안 될 게 뭐가 있니? 나는 분명히 오시라고 이야기했다. 싫으면 너만 손해지 뭐.
차라리 저희 부모님을 집으로 오라고 할 만큼 제가 친정 가는 것이 싫으셨나 봐요. 어머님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가 이 이야기를 친정 부모님에게 말씀드렸더니 오라고 했으면 못 갈 것도 없다면서 아예 이참에 절임 배추랑 무 주문해 놓은 것도 시댁으로 보내달라고 해야겠다 하시더라고요. 이러다가 양가 부모님 만나서 큰 싸움 나는 거 아닌가 걱정이었는데 막상 저희가 토요일에 내려가 보니 어머님께서 씩씩거리며 산더미처럼 쌓인 절임 배추와 씨름을 하고 계셨습니다. 어머님이 주문한 70포기 그리고 저희 엄마가 시댁으로 보낸 30포기까지 도합 100포기의 배추와 씨름을 하고 계셨고 빨리 저보고 와서 도우라며 화를 내셨어요. 고생하는 어머님을 보며 속으로 웃음이 나왔습니다. 일요일에 친정 부모님이 진짜 시댁으로 찾아왔고 어머님은 또 투덜대며 끝까지 친정 김장까지 다 도와서 하셨어요. 막상 이렇게 하고 나니 오히려 더 편한 것 같기도 하고 뒷정리도 전부 시어머니 몫이라서 친정엄마도 앞으로 매년 김장 때마다 이렇게 하고 싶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머님, 저희 이제 기차 탔어요. 이번에 정말 감사했고 엄마도 덕분에 편하게 김장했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얘 너희 모녀는 좋을지 몰라도 나는 골병 날 것 같다. 몸도 으슬으슬하고 힘들어 죽겠어.
내년 김장 때도 또 어머님 댁에 모여서 하면 되는 거죠? 엄마가 내년에는 30포기 말고 좀 더 해야겠다던데요? 어머님께서 도와주시니까 너무 편하고 좋았나 봐요.
됐다 됐어. 너희 집안일이니까 너가 알아서 해. 왜 나한테 일을 떠밀 생각부터 하니?
어머님이 친정 가지 말라고 하시니까 그렇죠. 저희 부모님은 좋다고 하시던데.
절대 안 된다니까! 얘가 누구 쓰러져서 못 일어나는 꼴 보고 싶어서 그런가? 너 앞으로 그냥 너희 친정집으로 가라. 우리 집엔 내 아들만 보내고 너는 너희 엄마한테 가. 아주 누굴 호구로 알고 이때다 싶어서 부려먹으려 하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친정집으로 갈게요. 친정 못 가게 온갖 방해를 하던 어머님이 이제는 저보고 집에 오지 말라 하시네요. 친정 부모님은 언제든지 말만 하면 시댁으로 출동하겠다고 하십니다. 시어머니가 저를 친정에 못 가게 막으면 바로 오시겠대요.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 며느리를 붙잡아 놓으실 생각이면 제 부모님까지 한꺼번에 상대해야 할 겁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